여러분 오랜만에 할 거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마구마 해드릴게요 여러분. 추신수 선수 출전 경기 한번 추신수를 한번 대결 해볼게요. 망고뎀이네 망고뎀. 넥덴이야. 상대방이 넥덴이고 넥덴의 전력 분석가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고, 애기 현재 신종 코로나 확진자가 코로나 대비해서 세원책이야 원책 됐던데.
스트라이크.
추신수 5할입니다 오늘. 추신수.
배트를 비켜갑니다. 스윙.
아, 추신수 잘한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하나 2루타 추신수가 2루타까지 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정말 잘 맞춥니다.
흐름에도 테타 내는데.
쳤습니다. 공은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아, 플라이다 플라이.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추신수가 여기까지 죽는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파울.
김현수 파울.
3구 삼진 대단합니다.
이 투수 정말 대단한데요.
배트를 비켜갑니다.
뭐야, 내가 할게.
스윙.
신주야, 내가 할게. 신주야. 추신수와 2대5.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딥니다. 타자 삼진 아웃.
오늘 아빠와 라이벌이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몸쪽 공 타자 인지합니다.
아닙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아빠가 한다. 오늘
공을 치지 못합니다. 스윙.
플라이가
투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인데요. 타자가 손 쓸 수가 없습니다.
망고님하고 또 왔네. 망고님아.
잘 맞췄습니다. 이 타구는 높게 떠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팔로우 스윙이
아, 망고님 또 만났냐?
아주 공이 쭉쭉 뻗습니다.
감독 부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파울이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안타가 됩니다.
소질될 때 치네요.
신주야,
이러니까 감독이 좋아하는 거죠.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어려운 공에 스윙을 하고 맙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배트를 짧게 잡고 맞춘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했어야 되는데요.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3구 삼진.
여기서 삼진은 정말 아쉽네요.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팀 전체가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배트를 비껴갑니다. 스윙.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스윙. 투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오늘 이 투수 체질이 좋은데요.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입니다. 3구 삼진 대단합니다.
오늘 팀 전체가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자, 저런 공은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쳤습니다. 3루, 3, 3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스윙이 너무
경기.